정의당 창원 성산의 노회찬입니다. 천안지청장님, 갑을오토텍 유성기업 사건 처음에 다루셨죠. 천안지청장께서는 대한민국의 검찰 앞에 국민이 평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평등합니까?
그렇게 돼야 됩니다.
아니, 그렇게 돼야 되는 건 저도 알고 있는데 그러냐고요. 현재 평등합니까?
그렇게 되도록 노력해야 되고 뭐 일부 어, 그렇게 안 되고 있다고도 봐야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하셨는데 그거 곤란한 거 아니에요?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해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도 검찰 앞에서 평등해야 되고 죄가 있으면 같이 어떤 경우라도 벌을 받아야 되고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되도록 이제 노력을
특히 노사 문제와 관련해가지고 노동자와 사용자가 법 앞에 진실로 평등한지 대단히 의문이 드는 일들이 있습니다. 금수저가 따로 있고 흙수저가 따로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갑을오토텍 박효상 사건 같은 경우에 불법 용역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노조 파괴 행위를 한 걸로 기소가 되었고 구형을 갖다가 검찰에서 징역 팔 개월 했습니다.
예,
거의 같은 유사한 사건으로 노동자들이 반발해서 사건이 되었던 유성기업 사건, 노조 파괴 행위를 한 사용자들을 갖다가 욕하는 현수막을 산에 걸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욕죄가 해당됐고요. 이것도 징역 팔 개월로 구형을 받았습니다. 징역 팔 개월 구형받은 이 박효상 씨는 법원에서 검사에 의해서 팔 개월 구형이 나오는 순간 법정에서 웃었다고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과연 법 앞에, 특히 검찰 앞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평등한가를 제가 묻고 있는데,
법원과의 견해 차이라고 저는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묻는 겁니다. 갑을오토텍 부당노동행위 대표이사도 팔 개월 구형했고 현수막 들고 있었던 노동자들에게도 팔 개월, 이 두 가지가 죄, 죄의 무게가 비슷하다고 본 거예요. 법원은 어떻게 봤습니까? 갑을오토텍 박효상 대표이사에 대해서는 징역 십 개월, 그 다음에 현수막 들고 서 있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벌금 오십에서 백만 원. 엄청 차이가 나잖아요.
음, 단지 저희는 그, 그 법원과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 현수막에 욕, 욕을 좀 썼다고 해서 법원에서 벌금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로 끝낼 일을 검찰에서는 팔 개월 구형을 한 이유는 뭐예요? 유성기업에서 노조 대표가 체불임금과 관련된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고소를 했고, 천안지청에서, 어, 어, 천안지청에서 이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했고요. 대전고법의 재정신청에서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나머지 조합원들이 동일한 이유로다가 딱 근로, 이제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또 고소를 했어요. 동일한 이유로 고소를 하면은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다시 불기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재정신청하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이분들이 납득을 하겠어요. 이렇게 되니까 단순히 검찰에 대한 불신만이 아니라 노사의 불신도 커지는 것이고 대화를 통해서 타협할 수 있는 여지도 적어지는 것이고 이런 분규가 장기화되는 것이고 그 피해는 우리 국민들이 다 보는 거 아닙니까? 누가 대한민국 검찰 앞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평등한가라고 물으면은 지체 없이 그렇다라고 답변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